저거 유라씨. 유라씨. 야, 어쩐 일이세요?
지금 미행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저 여기 오늘 체험하러 왔는데요, 저.
침대를요?
네.
바닥에 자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어쩐 일이시냐고요?
저 침대 바꿔야 돼가지고 그 침대에 이제 누워보고 결정하려고 왔는데 약간 수상하네요.
네.
제가 듣기로는 마누라가 코골아서 쫓겨내가지고 바닥에 싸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니에요. 저 무조건 침대에 자요.
저희가 전체가 이제 메모리 폼인 매트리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 전체 싹
아.
네, 전체가 이제 레이어가 메모리 폼인 매트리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두 가지 중에 얘는 B타입이라고 하고 얘는 A타입이라고 얘기해요.
다요?
그래서 차이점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B타입이라는 매트리스는 누웠을 때 되게 포근한 느낌이 있는데
아, 네.
어.
아래쪽에서는 조금 탄탄하게 지지를 해주는 느낌이 있으세요.
네.
그리고 A타입은 훨씬 더 이제 포근하게 감싸주는 느낌이어서 아마 옆으로 주무시는 분들이 굉장히 편하게 느끼시는 느낌.
그러면은 유라 씨 남편분이 좀 좋아하겠는데요?
네. 그럼 저도 옆으로 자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보시면은 프라이빗한 체험룸을 운영을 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전혀 방해 없이 10분에서 15분 정도 편하게 체험하시고 나오면, 그리고 다른 매트리스도 한번 안내드리도록
또
아, 또
하겠습니다.
있어요, 매트리스가?
있어요?
네, 메모리 폼의 어떤 기술력을 가장 접합을 해서 저희 시그니처라는 굉장히 더 좋은 매트리스가 있습니다.
어.
아, 이거보다 더 좋은 거요?
오.
네네.
그럼 어떤 식으로 체험하면 되나요?
그럼 누워보면 돼요?
네, 편하게 두 분이서 뭐 집에서 그냥 생활하시는 것처럼 편하게 체험하시고 나서 체험 끝나시면은 바로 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일단 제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와, 저는 진짜 옆으로 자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자요.
어때요?
저 좀 잘게요. <laughs> 와, 아니 이게 제가 메모리 폼을 좀 안 좋아해요.
네.
안 좋아한다기보다 좀 허리가 아파하는 느낌인데 이거는 밑에가 단단한 느낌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남편이 오해하니까 남편이 영상 보거든요.
우와.
우와.
우와. 저 이거 살게요.
저 좀 잘게요. <laughs> 천장을 보고 자는 사람들. 오, 이것도 좋아요.
뭐가 달라? 느낌이 뭔가 다른 것 같아요?
네, 제 느낌으로 얘기하면 이건 더 푹신푹신해요.
네.
약간 포근하게 감싸준다 그랬잖아요.
아. 예.
내가 옆으로 누웠을 때 이 옆 라인에 맞는 거고, 이것도 네.
아, 그래요? 저 옆에 누웠어요.
잘 은근슬쩍 자꾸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좀 들어가는 감이 좀 덜하네요.
네네네.
근데 엄청 편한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좀 비싸다고 하는 매트리스는 다 써봤거든요.
와, 너무 편한데? 예. 예, 예.
너무 편하네.
삼분의일 매트리스.
네.
근데 진짜 편해요.
근데 이것도 좋긴 한데 아까 전에 시그니처?
네.
더 좋은 게 있다고 저는 지금 그게 제일 궁금한데.
네. 근데 왜 침대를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남편한테 얘기하면 안 돼요?
네.
그 침대 바꾸면 안 되겠다.
왜요?
지금도 누군 자는데 이런 거 편안한 것도 해주면 또 바로 잘 거 아니에요. 저는 할 일이 있는데. 아, 진짜 안 되겠다.
아, 아니에요.
너무 편해서 자면 어떡하냐고요. 할 일이 있어서 침대를 바꾸는 거예요.
체험하는 거는 너무 좋아요. 이게 딱 저희만 체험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아. 약간
네.
이게 예약을 해서 오더라고요.
프라이빗한 느낌.
네, 맞아요. 저희는 예약제로 운영을 하면서 예약하신 분들께서만 편안하게.
네. 이거는 뭐예요?
여기 저희 시그니처 샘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조그만하게 해놓으신 거.
네, 보시면은 아래쪽에 이제 스프링이 있고 위에 두꺼운 폼이 두 개의 레이어로 되어 있는 이제 하이브리드형 매트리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저희 이 시그니처라는 매트리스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네. 네.
커스터마이징이 뭐예요?
고객분들의 수면 자세나 체형에 맞춰서 저희가 매트리스를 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래서 그 제작에 대한 핵심인 부분이 이 실린더라고 하는 지지대라고 보시면 돼요.
오.
이 지지대라는 거는 우리가 누웠을 때 가장 중앙으로 세 개가 들어가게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엉덩이와 허리를 딱 받쳐주기 때문에 이제 고객분들의 체형에 맞춰서 좌측이나 우측을 넣거나 빼거나 이렇게 선택이 가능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그렇구나.
오.
약간 내 입맛에 맞게 이렇게 제작이 가능한 거.
그러니까.
그거 너무 좋다.
이게 아주.
괜히 좋아 보이죠?
예, 맞아요. 근데 유라 씨가 사러 왔는데 제가 더 끌리네요.
네. 네. 그럼 피디님도 사세요. 우와.
네, 여기가 이제 시그니처 매트리스예요. 그래서 이 시그니처를 설명드리면 가장 위에 있는 폼이 메모리 폼.
우와. 네.
그래서 누웠을 때 굉장히 푹신한 느낌이실 거고요. 얘는 라텍스 폼이기 때문에 조금 더 푹신하지만 탄탄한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아까 그 커스터마이징 실린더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지금 매트리스를 보셨을 때 좌측에는 없고요.
네, 네. 네.
예.
지금 매트리스의 우측에만 안쪽으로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뭐가요?
실린더가 아까
실린더, 지지대.
아.
받쳐준다고 했죠. 그걸 넣고 빼고의 옵션이 가능하다 했잖아요.
어, 어.
그럼 이런 경우도 되겠네요. 저는 좀 푹신한 거 좋아하고 남편은 딱딱한 거 좋아하면 이런 식으로 넣는 거예요.
그쵸, 그쵸. 네.
어.
한쪽은 안 넣고 한쪽은 넣고 이러면은 다른 매트리스가 될 수 있겠죠. 여기도 동일하게 라텍스 폼에서도 지금 좌측에는 실린더가 없고요.
네.
우측에만 중앙으로 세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여기가 메모리폼, 라텍스.
네.
오.
그래서 이 네 군데를 다 누워보시면서 가장 편한 느낌을 이따가 체험 끝나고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아, 네네네.
왜 가세요?
두 분이 좀 편하게 체험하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잠깐 빠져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도 돼요.
네, 말씀해 주시면 바로 또 안내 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편하게 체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친절한 거 아니에요?
저희 남편도 잠깐 배워야 될 것 같고 너무 친절해서.
근데 여기 저희 둘이 있어요, 지금.
문 살짝 열어야 돼. 오해 소지가 살짝 있을 수 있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열어놔야 되는 줄 알아요?
왜요?
오해 소지가 생길 수 있다고. 이렇게 저희는 문을 열은 거예요 지금.
저쪽 거랑 좀 달라요?
네, 높아요.
아, 아,
그 느낌이 있어요. 높은 느낌. 저기 것도 좋았거든요.
네.
근데 뭔가 비싸. <laughs> 이게 더 좋다고 하니 이게 더 좋아요 저는.
아, 그래.
여기는 실린더가 있다 그랬죠? 오, 맞아요.
뭐가 달라요?
덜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좋겠다. 저랑 남편이랑 반반으로 무조건 한 다음에 바꿔.
네, 네. 바꿔서 자는.
그치. 아, 안 되겠다. 채취 때문에. <laughs> 채취 때문에 안 돼요.
어.
이게 메모리 폼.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도 반반이에요?
여기가 더 탄탄해요. 저는 이게 너무 좋은데요?
아,
눕자마자?
아, 그래요?
네. 감싸는 느낌도 좋은데 저는 약간 받쳐주는 느낌도 좋거든요.
네. 맞아요. 저희는 지금 침대 그런 거 쓰잖아요.
저희는 저랑 같이 살아요.
아, 맞아. 아니, 제 와이프.
그래. 저는 그런 침대를 좋아해서 저희 집 침대 거의 바닥과 흡사하거든요. <laughs> 너무 좋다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이름을 했다가 탄탄하게 받쳐주네.
아,
탄탄하게 받쳐주는 쉐이프 라텍스 폼. 몸을 착 감싸는 고밀도 메모리 폼인데 저는 이거요.
옆으로 한번 가보세요. 여기도 또 반반이니까.
네, 여기. 아, 네, 달라요.
달라요?
네. 더 단단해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이제 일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예약이 되거나 갑자기 이제 방문하면 대기 시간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직접
근데 이런 거 체험할 수 있는 데가 있는지 몰랐어요.
침대는 또 할 수 있는 데가 많을 텐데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빼서 가야 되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아, 그래요? 네. 음, 맞아요.
막 대기가 있고.
맞아요.
근데 제가 그래서 항상 인터넷으로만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 후기를 보고.
음. 어,
근데 와서 누워보니까 이거 사야 돼요. 이거. 전 이거요. 만약에 매트리스를 뭘 사야 될지 잘 모르겠다.
네.
그럼 여기 오시면 A, B, 메모리폼, 라텍스 그 안에서도 여러 가지로 와보시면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유라 씨, 여기저기 둘이 있어요.
네. 아우 진짜 어떻게 문 열어놨다고요. <laughs> 사람이 웅큼해요. 진짜. 저희가 저쪽 이쪽 말고 저 두 번째 시그니처 방에서 탄탄한 쪽 누웠거든요.
네네. 네.
이런 폼이에요.
네, 맞아요.
탄탄한 폼이 보시면 요 샘플 중에 요 매트리스라고 보시면 돼요. 만져보시면은 얘는 좀 더 탄탄하고 얘는 좀 더 푹신하실 거예요.
그러네. 푹신푹신. 이게 그럼 메모리 폼이에요?
네, 얘가 메모리 폼, 얘는 라텍스 폼.
얘가 라텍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레이어가 보시면 두 개예요.
네. 네.
그러니까 얘네가 저희가 메모리 폼을 두 개의 레이어로 만들면서 라텍스 느낌을 구현했다고 보시면 돼서, 라텍스라는 건 이제 고무라는 소재를 가지고 만들게 되거든요.
네.
근데 라텍스 매트리스를 써보시면 오랜 시간 썼을 때 얘네가 부스러기가 생겨요. 그러면 이 부스러기들이 이제 잠을 자면서 뭔가 자연스러운 호흡 과정에서 이게 들어가게 되면은 건강상에 좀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많은 분들이 요즘은 라텍스보다는 스프링과 메모리 폼을 좀 많이 찾으시긴 해요.
네.
저희는 매트리스의 100일 체험 서비스라는 게 있어요.
100일 동안, 100일 체험이면 100일 써보고 환불해도 돼요?
이게 제품마다 다른데
네.
네.
반품이 가능한 이제 매트리스도 있고 아니면 교환이 가능한 매트리스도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여기 보시는 시그니처라는 매트리스는 이제 지금 탄탄한 폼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셨는데 사실 하루를 잔 게 아니고 잠깐 체험해 보셨잖아요.
네. 네, 네, 네. 아, 맞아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매트리스를 구매하시고 나서 장기간 사용했을 때 불편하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 100일 이내에 이 폼 타입을 교환하실 수 있는 서비스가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저희가 썼던 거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너무 좋다.
폼은 저희가 수거를 하게 되고 그
네.
음.
수거한 거는 저희가 제품 개발용으로도 쓰고.
오.
네.
당근에 파나요?
아니.
예. 이것만요? 아, 너무 좋다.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어,
왜냐면 침대 샀다가 아, 이거 너무 불편해서 바꾸고 저희는 또 사서 저희 침대 매트리스를 샀는데 너무 허리가 아파서 딱딱한 10cm 토퍼 스프링을 사서 위에다가
맞아요.
네.
또 얹혀가지고 저희 침대 올라가려면 밑에 계단 설치해야 되거든요.
아, 진짜요?
네, 모르죠?
그리고 혹시라도 이 안전, 유해물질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걱정이 있으실까봐 라돈 안전 기준이라는 통과도 이제 저희가 매트리스가 받았어요.
네. 네. 인증이 된 거예요.
네.
오.
라돈이 저는 몰랐거든요.
네.
근데 이사하면서 거기에 뭐 라돈 그 성분 뭐 새집증후군 하면서 라돈을 계속 얘기하는 거여서 왜 웃어요?
네. 네. 아니, 뭔가 잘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니, 모른다고 했잖아요. 제가 밑밥을 깔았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라돈이라는 게 몰라가지고 나는 포름알데히드 뭐 이런 것만 아는데 라돈이 뭐예요?
예. 예.
했는데 그게 유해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저희 매트리스는 이제 품질 보증이라는 정책이 있어요.
네.
오.
혹시라도 매트리스를 쓰시다가 꺼졌을 때 이제 고객님께서 AS나 교환을 받으실 수 있는 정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
어.
저희는 10년 동안 이제 매트리스가 영구적인 3cm, 어느 부분이든 이제 3cm가 꺼지게 되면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해드리는 무상 교환 정책을 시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오.
오, 너무 좋다.
공짜, 공짜예요.
남는 게 있을까요? <laughs> 걱정. 3분의 1 걱정해드려요. 그렇게 하면 남는 게 있을까요?
너무 좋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진짜 좋은 거지.
좋죠.
100일 체험도 너무 좋고, 일단 첫 번째 옵션 선택 좋고, 100일 체험해서 아 너무 몸에 안 맞다 그러면 교환해주는 거 좋고, 100일 이내 꺼짐 또 바꿔주고.
네. 네. 아, 예, 맞아요.
남는 게 있을까요? <laughs> 진짜로 이건 걱정이야. 침대를 원래 자는 거를 약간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침대를 진짜 여러 가지 브랜드 그리고 뭐 인터넷도 그렇고 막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좋은 것 같아요. 3분의 1.
맞아.
맞아요. 실제로 이제 방문하신 고객분들 중에 이제 S사라는 브랜드 제품을 비교하시는 분도 꽤 많으시거든요. 이제 굉장히 이제 인지도가 큰 이제 S사라는 매트리스 브랜드인데 이제 보시면은 그 브랜드에서 조금 고가 라인 제품이 있어요.
아, 네네네. 네. 네.
그 제품들을 실제로 체험하시는 느낌이 저희 시그니처 매트리스와 굉장히 유사하다라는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요.
어,
아,
그리고 이제 그러한 비슷한 느낌에서도 저희 매트리스는 또 이런 커스터마이징이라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뭐 그런 가격 차이도 그렇고 실제로 매트리스 느낌도 그렇고 되게 만족하시고 많이 구매를 해주시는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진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약간 둘 중에 제가 탄탄한 거 말고 옆에 있는 거 그 메모리 폼도 딱 누웠을 때 구름에 혹시 가본 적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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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요?
네.
아니요. <laughs>
보내드려요? <laughs> 구름의 느낌에 그냥 제 느낌에 구름에 이렇게 감싸 포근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 무슨 말인지 내가 무슨 말인지 알죠?
아, 알아요.
아.
유라 씨가 무슨 말 하는지 알죠?
네.
네, 알 것 같아요.
저는 잘 때 옆으로 자거든요. 거의 네, 주로 옆으로 자고 그리고 그 자세를 유지해서 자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 그 상태예요.
주로 옆으로 주무세요. 아, 주로 옆으로 주무신다.
예.
그러면 뭐 자는 중에 뭐 불편하셨던 경험이나 아니면 자고 일어날 때 뭔가 배기거나 뭐 통증을 느꼈던 경우는 있으세요?
네, 옆으로 자고. 네. 네. 통증은 근데 일어나면은 약간 제가 목 디스크 살짝 있어가지고 아, 왜 웃어요?
아, 그냥.
있어요. 있고 일단 한 자세로 오래 자기 때문에 전 뒤척거리고 이런 거 잘 안 하거든요.
음.
이쪽이 빨개요. 귀가 빨개서 말랑말랑해져 있어요.
아, 그러면 저는 사실상 이제 고객님께서 뭐 수면 자세나 체형이나 이런 불편 사항을 얘기해 주신 걸로 봤을 때는 사실 푹신한 폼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네.
어, 왜죠?
아, 제가 아까 너무 최고 최고는 이거죠.
그쵸? 마음에 들었던 건 사실 탄탄한 타입인데, 그러니까 이런 건 있어요.
아, 아 그렇구나.
이제 고객분들마다 이제 탄탄한 매트리스를 계속 써오신 분들은 이 푹신한 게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 하세요.
네. 어,
음,
그리고 오래 쓰면 좀 아프지 않을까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 사실상 옆으로 주무시는 분들은 우리가 누웠을 때 이 매트리스로부터 받쳐주는 이 압력들이 약해야지 편하게 잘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괜히. 네.
음,
그래서 이 푹신한 폼이 옆으로 잘 때 굉장히 체중을 잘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사실상 고객님의 체형에서는 이 푹신한 게 훨씬 더 편하실 수 있어요.
어,
아, 제 수면 상태로는?
네. 그래서 뭐 저희는 사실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0일 체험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만약 고객님께서 뭐 괜찮다고 하시면 이 푹신한 폼을 저희는 먼저 추천을 드려서 써보시고, 만약에 불편하셨다고 하시면 100일 이내, 그쵸, 폼 타입을 교환해서
교환이 되니까 좋다.
오.
요거로 다시 써보실 수도 있으세요.
왠지 이거 자면 지각할 것 같아요. 못 일어나서. 그리고 이게 이제 개인 개인의 수면 생활에 대해서 다 좀 친절하게 좀 상담해 주시고 그거에 어떤 폼이 왜 때문에 이게 좋다 이렇게 1대1 맞춤 서비스가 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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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가 이렇게 사람이 많고 하면은 이런 말 잘 못하잖아 사실.
아, 그건 맞아요. 맞아요.
약간 좀 쑥스럽기도 하고 괜히 뭔가 기다리는 사람도 생각해야 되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너무 좋아.
빨리 하고 빨리 가야 될 것 같고. 예. 다음 사람 기다리니까.
너무 좋아. 아, 그치, 그치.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이런 시스템이. 더 누워보고 저는 저거를 일단 사서 써보고 뭐 100일 교환이 된다고 했으니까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알겠어요.
네.
체험을 하실 때 저희가 체험 시간을 15분에서 20분 이렇게 많이 드리는 이유가 한 3분에서 5분 정도 한 자세로 누워봐야 이 매트리스로부터 이제 올라오는 이 압력들을 내 몸이 뭔가 편안하게 느끼는지 아니면 불편하게 느끼는지 그걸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시간 동안에 편안하게 체험해 보시면 돼요.
네. <laughs> 3분에서 5분.
어때요?
편해요, 그냥. 이게 뭔가 느낌에, 침대 전문가는 아니지만 폭신한데 밑에 뭔가 딱딱함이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예. 어. 아, 근데 침대에 이렇게 와서 체험해보고 하는 건 진짜 처음이에요.
네. 맞아. 그거 알 수가 없지. 가서 뭔가 시간을 내서 저희가 가서 막 이렇게 누워보고 해보지 않고 그냥 후기 보고 아 이거 사야겠다 뭐 이렇게 하니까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음.
이런 시간?
유라 씨 오늘 체험하고 어땠어요?
와, 근데 저는 이제 와서 직접 체험하고 이렇게 한 건 처음이거든요?
네.
근데 침대는 그렇게 해야겠네.
아, 그래요.
왜냐면은 어쨌든 뭐 한두 푼도 아니고 사실 와서 이제 누워보고 내 체형에 맞는 전문가의 상담도 받아보고 그거에 맞춰서 왜 이런 게 좋은지 이런 것도 설명을 듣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맞아요. 이게 와서 침대 뒹굴어 보면은 뭐가 좋은지 좀 더 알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30분으로 이렇게 뭔가 내 체형에 맞는 수면 상태의 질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매트리스를 좀 추천받고 막 이런 것도 너무 좋고.
네.
근데 사실 진짜 뭐든 직접 써보지 않으면 모르고 와서 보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제 와이프를 직접 써보니까 알 것 같더라고요.
저도 직접 미리 써봤으면 제 남편 안 만났어요. 남편, 잠깐만. 남편도 체험 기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남편도 100일의 체험 해주고 여기처럼 그거 좋겠다. 남편도 100일의 체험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써보고 이 남자를 골랐는데 아, 써보니 영 아니야.
네. 네.
그러면은 다른 걸로 교체를 해주는 거지.
그리고 남편이랑 계속 그렇게 해서 맞는 걸로 살았는데 3cm의 뭐 그런 눌림처럼 뭔가 하자가 생겼을 때 바꿔주는 시스템.
네. 네. 어.
그런 것도 남편한테도 적용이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매트리스뿐만 아니라 누가 개선해줘, 나라에서 개선을 해줘야 돼요. 100일 체험하고 남편 교환할 수 있도록. <laughs> 그리고 이게 판매보다는 이제 내 수면 상태에 대해서 뭐 이게 좋고 뭐 이런 식으로 나를 좀 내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상담을 해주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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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가분의 가이드가 굉장히 꼼꼼해요.
그게 너무 좋지. 그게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진짜 와서 직접 누워보지 않으면 아, 이 침대가 저도 살 때 그랬으니까 요 가격에는 요만하겠지, 비싼 거 다 좋겠지, 뭐 이런 편견이 있는데 가격을 떠나서 와서 누워보고 맞춤으로 골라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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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침대 박사가 돼가는 것 같아요.
네. 아까 다 설명해볼까요? 실린더가 뭔지 알아요? 이 실린더란
<laughs>
이게 커스터마이징이 되거든요. <laughs> 아까 한번 물어보고 다 커스터마이징 알아요? 커스터마이징. 골라 골라. 아, 오늘 설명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체험 잘 해보셨을까요?
네, 전 결정했어요.
네.
쿨하게 가시네요.
네? 아, 저는 쿨하게 딱 이제 한 놈만 판다.
쿨하게 가세요.
남편만 실수였고 저는 한 놈만 판다. 전 결정했으니까.
아, 그래요?
네.
전 좀 더 체험을 해보고 갈게요.
아, 30분 했잖아요. 지금 다음 예약 있어요. 빨리 나와요. 눈치 없이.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